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세계 여러 곳에서 같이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를 통해 우리 자신과 사역을 돌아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선교하면서 주님을 의지한다 말하고 기도했지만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를 통해 우리가 얼마나 사람, 프로그램, 재정과 주님 아닌 것을 의지하며 사역했는지 보게 되었습니다. 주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못하고 사역하는 우리의 삶을 회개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를 통해서 선교가 구원이 주님의 것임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많은 나라가 국가 봉쇄와 이동을 금지하면서 우리가 방문하지 못하고 원하는 방법으로 사역을 하지 못하게 되었지만 성령님은 세상의 제재에 묶이지 않고 자유롭게 운행하시면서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는 놀라운 모습을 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래전에 뿌린 복음의 씨앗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를 통해서 자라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수많은 선교사가 자신의 본국을 떠나 새로운 땅에서 사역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들의 순종과 신실함에 감사 찬양드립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선교지를 떠나지 않고 지키며 사역하는 선교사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들이 본인의 자리를 지키며 주님의 사랑을 현지인에게 보여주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사역지에서 나와야 하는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국가봉쇄로 항공편이 없어서 기다리며 기도하는 선교사님께 문을 열어주세요. 주님의 계획과 시간에 실수가 없음을 고백하게 해주세요. 주님, 갑작스럽게 사역지를 나와 있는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들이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결정한 것으로 죄책감, 상실감에 빠지지 않도록 성령님께서 위로해 주세요. 주님께서 이들이 필요한 모든 것을 파송교회, 동역자, 그리고 가족을 통해서 공급해 주세요. 주님, 계획했던 것보다 더 오랜 기간 본국에서 대기 중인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들의 숙소, 자녀의 교육과 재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들이 조급해하지 않고 주님의 때를 기다리도록 기도합니다. 주님, 사역지에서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들이 증상 없이 격리 기간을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필요한 치료가 있으면 어려움 없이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주님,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회복 후 피곤함, 집중력, 기억력 감소 등 여러 가지 후유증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후유증이 없어지고 정상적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주님, 갑자기 출국한 외국인 선교사의 빈자리를 현지인 선교사가 잘 감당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없으면 못할 것이라고 걱정하던 우리의 모습이 얼마나 잘못되고 교만한 생각인지를 보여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현지인 선교사를 통해서 더 많은 복음이 전파되고 추수하는 모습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더욱더 많은 현지인 선교사, 지도자를 양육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교리 교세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복음을 전하고 주님의 제자로 성장하도록 돕는 조력자 역할을 하도록 인도해 주세요. 아버지, 귀하고 귀한 현지인 선교사 리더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선교지에서 본국에서 온라인으로 수업받는 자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어린 자녀들이 뛰어놀지 못하고 친구를 만나지 못하면서 겪는 어려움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가 자녀들이 겪는 어려움을 다 이해하지 못하지만 이들이 어려운 시기에 영적, 정신적, 육체적으로 건강하게 잘 성장하도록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랜 동안 재정으로 선교에 동참하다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직장과 사업체에서 어려움을 겪는 동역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재정적으로 후하지 못해 마음 아파하는 우리 귀한 동역자가 죄책감, 상실감 느끼지 않고 주님의 사랑과 위로를 성령님 임재 가운데 느끼게 해주세요. 선교사와 동역자가 이 어려운 시기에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깊은 교제 가운데 승리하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 동역자의 직장과 사업체가 회복되게 해주시고 교회가 어려운 길을 걷는 성도를 위로하고 보살피는 귀한 사역을 감당하게 해주세요. 주님, 10월과 11월에 힌두교의 큰 축제가 많이 있습니다. 많은 우상에게 제사를 지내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힌두 국가에서 사역하는 현지 외국인 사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기회를 넘치도록 주세요. 주님, 이 불확실한 세상에서 우리에게 확실한 주님을 믿고 의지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과 성품을 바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이 우리를 통해서 만나도록 기도합니다. 복음을 듣지 못한 곳에 예수님의 생명력 넘치는 공동체가 세워지는 것을 보기 원합니다. 주님의 기도 응답을 기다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